안녕하십니까? 건강한 시니어입니다. 요즘 들어 날도 더워서 그런가 하루하루 늙어가는 기분이 드는군요. 혹시 여러분들은 얼굴에 잔주름이 점점 생겨서 고민이신지요? 많은 시니어분들이 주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자신감이 안 생기고는 합니다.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피부과에 가지 않고도 집에서 잔주름을 싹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정에 하나씩은 꼭 있는 바세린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바세린은 가격도 저렴하고 효과도 뛰어나며 무엇보다도 한번 사면 굉장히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혹자는 바세린이 기름 덩어리인데 어디가 좋은 거냐고 의문이 드실 수도 있을 겁니다. 실제로 바세린은 석유의 부산물을 정제시킨 물질이긴 합니다. 이것 때문에 몇 년 전 발암물질이 아닌지에 대한 논란도 크게 있었지요. 바세린의 주성분인 페트롤라툼이 유럽에서 발암물질로 지정되는 사건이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시중에 나와 있는 바세린 제품들은 이 원료를 여러 번 정제하여 발암물질이 검출되지 않도록 제조합니다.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를 비롯하여 여러 공신력 있는 기관들에서 엄격한 테스트를 모두 통과하여 시중에 판매되기 때문에 안정성을 인정받았습니다. 게다가 많은 연예인들도 많이 사용하는 저렴한 화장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모 유명 여성 배우는 과거 잡지와의 인터뷰에서 건조해진 피부와 눈가에 바세린을 얇게 켜 바르는 것이 자신만의 노하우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바세린을 떠올릴 때면 보통 보습 효과에 대해서만 어렴풋이 알고 계실 텐데요. 바세린의 활용도는 다양하며 무엇보다도 주름 개선에 정말 탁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바세린을 무턱대고 바르면 오히려 피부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제대로 된 사용법을 숙지하고 바르셔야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으니 이번 기회를 통해 바세린의 올바른 사용법 제대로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저희도 이십 대처럼 잔주름 하나 없는 매끈한 피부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름은 어떻게 생기는 거고 어째서 바세린이 주름 개선에 효과가 있는 걸까요? 우리의 피부는 수분층과 유분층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수분층과 유분층의 밸런스가 서로 맞아야 좋은 피부를 가질 수 있는데요. 혹시 세안 이후 얼굴이 당기면서 동시에 건조하다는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세안을 하게 되면 수분층 위에 있던 유분층에 손실되며 수분이 금세 증발하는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이로 인해 피부가 건조해지며 얼굴이 당기는 느낌이 드는 것입니다. 피부는 건조함이 계속되면 주름이 생기고 서서히 노화가 시작되는데요. 수분이 날아가서 건조해지기 전 피부 보습에 탁월한 바세린이 제 역할을 훌륭히 수행합니다. 바세린은 피부를 보호해주는 막을 형성해줍니다. 즉, 피부에 있는 속수분이 증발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바세린은 목욕을 하고 나온 직후에 발라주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이때 평소 로션을 바르듯이 마구 바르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자칫하면 피부를 더욱 망칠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적절한 비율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본인의 피부가 약건성 피부라면 로션을 바르고 그 위에 바세린을 얇게 발라주세요. 로션 위를 바세린으로 코팅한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건성 피부의 경우 로션과 바세린을 섞은 후에 로션 바르듯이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때의 비율은 로션이 바세린 영 점 오의 비율로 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여기서 바세린 일에 해당하는 양은 새끼 손톱의 이분의 일 정도이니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잠깐 바세린을 쓰면 안 되는 피부 유형이 있습니다. 민감성 피부, 얼굴에 기름이 많은 사람, 여드름 피부를 지닌 사람들은 바세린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세린의 유분기가 정상적인 피지 분비를 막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의 모공에는 피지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피지 분비가 일어나는데요. 바세린을 발라 이 피지선을 막아버리면 피부 트러블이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매우 드물지만 간혹 바세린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분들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리나 팔에 바세린을 먼저 발라보셔서 알레르기 반응을 테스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후 아무런 문제가 없다면 얼굴에 바르셔도 괜찮습니다. 알려드린 방법을 이용해서 오늘부터 일주일만 따라해 보세요. 어느 날 자고 일어났을 때 확실하게 달라진 피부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아까 전 바세린은 피부에 튼튼한 유막을 만들어 수분의 증발을 막는 역할을 한다고 알려드렸는데요. 유막이 생겨 수분의 증발을 막게 되면 이미 생겨난 깊은 주름을 없애는 효과는 미미합니다만 깊지 않은 잔잔한 주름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됩니다. 더불어 향후 새로운 주름이 생기는 걸 예방할 수 있습니다. 목이나 눈 주위처럼 피부가 얇은 부위에는 특히 주름살이 생기기 쉬운 편이죠. 따라서 이런 부분에 신경 써서 발라주시면 잔주름들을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눈 주변에 바르실 때는 바세린이 눈 안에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합니다. 바세린이 눈 표면에 묻게 되면 그것 자체로도 막을 형성하여 시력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눈 표면은 점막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바세린이 눈에 들어가면 자극성 염증이 생길 수 있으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바세린의 올바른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직 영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는 또 다른 바세린의 다양한 실생활 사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세린과 설탕을 이용한 세안 방법입니다. 설탕과 바세린을 일 대이 비율로 섞어준 후 얼굴에 발라주면 보습 효과와 각질 제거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설탕 입자가 너무 크면 오히려 피부에 자극을 주어 트러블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최대한 입자가 작은 설탕을 골라주시고 손으로 원을 돌리면서 살살 문질러 준다는 느낌으로 세안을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날이 되면 각질 제거와 보습 효과로 달라진 피부를 직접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는 블랙헤드 제거에 굉장한 효과가 있습니다. 코 주변에 보이는 블랙헤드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신 적 자주 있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앞으로는 샤워하실 때 따뜻한 물로 모공을 열어준 후 코 등에 바세린을 발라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그 위에 랩을 씌우고 십 분 정도 두셨다가 면봉으로 살살 블랙헤드를 짜면 됩니다. 바세린이 피지를 녹여 블랙헤드가 보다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팔꿈치와 발 뒤꿈치 각질 제거에 효과가 있습니다. 바세린을 취침 전 발 뒤꿈치나 팔꿈치에 각질이나 갈라짐이 생기는 부위에 발라주면 보습 효과로 인해 갈라진 부위와 각질이 서서히 회복이 된답니다. 금일은 바세린을 이용해서 피부 건강을 지키는 법에 대해 상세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담으로 피부 건강 외에도 바세린의 특별한 효능이 하나 더 존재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바세린은 가벼운 상처 치료에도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바세린은 처음 출시 당시에는 미용 용도가 아닌 상처 치료제로 출시되었습니다. 긁히거나 가벼운 상처가 났을 때 혹은 작은 화상을 입었을 때 상처 부위에 바세린을 바르면 일 차적으로 코팅하는 보호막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냥 두게 되면 아무래도 이 차 감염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때 바세린을 바르게 되면 이 차 감염을 막고 상처의 치유 기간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 피부의 외상 치료에도 효과가 있겠습니다만 그렇다고 다른 의약품처럼 바셀린 자체에 특수 성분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피부가 회복하는 동안 이물질이나 세균이 방해하지 못하게 상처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상처 치료의 핵심은 상처의 습도를 유지하고 외부균의 침입을 막아 보호하는 것인데요. 바세린이 이러한 역할을 충실히 해냅니다. 이때 더욱 좋은 방법은 소독약을 바르고 나서 바세린을 발라줘 코팅을 해주면 효과가 더욱 뛰어납니다. 앞으로는 바세린을 올바르게 잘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모든 시니어분들의 아름다운 피부를 응원합니다. 그리고 금일 내용을 주변에 소중하신 분들께 널리 알려주세요. 모두의 피부가 좋아졌으면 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